이번 영상은 KDI와 OECD의 성장률 전망이 계속 바뀌는 의미와 중요성을 알아봅니다. 왜 KDI가 올해 성장률을 1.6%에서 0.8%까지 두 번이나 내렸을까요? 미국의 높은 관세 압박과 국내 소비건설 약화가 연쇄적으로 영향을 줬기 때문입니다. 그럼 OECD는 왜 또 조금 다르게 보는 걸까요? OECD는 KDI보다 약간 높게 1.5%에서 1.0%로 조정하며 글로벌 무역 분위기의 우려와 내수 위축을 반영했습니다. 그럼 왜 같은 국가를 분석하면서도 수치가 이렇게 달라질까요? 각 기관마다 쓰는 기준, 예측 시점, 그리고 경제 변수 반영 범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KDI는 관세 충격과 건설 내수 부진을 빠르게 반영하고 OECD는 글로벌 환경 정책 리스크 등을 함께 고려합니다. 왜 이런 전망치 변화가 중요한 걸까요? 정책 방향, 금리 결정, 기업 투자 계획, 개인 자산 전략까지 모두 이 전망치를 기초로 삼기 때문입니다. 즉, 성장률 전망이 바뀌면 시장의 흐름, 정부의 대응, 우리의 투자 전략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trendxinsight.com.